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유방암 검진에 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가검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왜 반대되는 내용을 얘기를 할까? 모든 유방을 어, 전공한 의사들이 자가검진을 열심히 하라고 그러는데 왜 이 의사는 자가검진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할까? 어, 물론 이제 전제 조건이 있어요. 자가검진만 믿으실 거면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뜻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자가검진이라고 하는 게 어, 한국 사람에 있어서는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이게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자가검진에서 만져질 정도면은 굉장히 진행한 거예요. 그럼 늦어요. 항상 우리, 우리 목표는 유방암에 안 걸린다는 목표가 아니라 유방암을 초기에 진단한다가 목표예요. 초기에 진단하려면 증상이 없을 때 검사를 해야 돼요. 네. 위장이 소화가 안 돼가지고 위 내시경 했더니 뭐 위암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려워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검진했는데 위암이 나왔다. 그럼 산단 말이죠. 어. 유방은 자가검진만 믿지 마세요. 자가검진은 서양 사람들 얘기지 한국 사람은 유방이 치밀해서 자가검진이 잘 되질 않아요. 어, 그러니까 자가검진을 믿지 마세요. 믿으실 거면 하지 마세요. 예, 예. 대신에 그 정기적인 어, 유방 초음파 검사를 꼭 받으세요. 이제 엑스레이 눌러서 찍는 유방 엑스레이가 되게 아프잖아요. 그래서 하기 싫으시잖아요. 근데 그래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정 싫으시다면 유방 초음파만이라도 꼬박꼬박 하세요. 사실 유방을 전공한 의사 입장에서는 유방 초음파랑 유방 엑스레이랑 둘 다 찍으시는 걸 권장해요. 그래야지만 거의 커버가 됩니다. 근데 유방 초음파를 봐야 한국 사람들은 유방 내부에 종양이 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어요. 어, 유방이 너무 치밀해서 그래요. 그 유방이 치밀하다는 얘기 병이 아니에요. 유방이 젊다는 뜻인데 한국 사람은 실제로 육십 대 초반이 돼도 유방이 굉장히 치밀해요. 여전히 치밀해요. 물론 뭐 이십 대처럼 치밀하진 않지만. 그래서 유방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잘 안 보여요. 어, 유방 엑스레이 상에서 보일 정도면 굉장히 진행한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의 목표는 조기 진단이에요. 그러니까 어, 조기 진단하려면 유방 엑스레이뿐만 아니라 유방 초음파를 보셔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자가검진을 믿지 마세요. 자가검진을 믿으실 거면 하지 마세요. 어, 제발. 그래서 초음파를 보셔야 된다고 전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쑥스럽고 그러실 수 있어요. 뭐 남자 의사 선생님한테 보기 쑥스러우시면 여자 선생님한테 가세요. 저희 병원에도 여자 선생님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여자 원장님이 다 여성분들 어, 같은 여성으로서 이제 그 유방 검진 해주시고 그러고 계십니다. 어, 어. 걱정되시면 여자 원장님께 가세요. 그러면 돼요. 어, 어떻게든 목적은 초기 진단의 목적이에요. 그럼 거의 살아요. 음. 그리고 맨날 하는 얘기, 가슴 아픈 얘기 중에 하나 그거예요. 유방암 진단하고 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 그거예요. 애들이 아직 어린데.
그 얘기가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삼십 대 유방암 뭐 이런 사십 대 유방암이 정말 많은 거예요. 어. 애들을 사랑하신다면 엄마는 자기 몸을 아껴야 돼요. 어. 자가검진만 믿지 마세요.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싱가포르 사람 이런 동양, 동아시아 계열은 자가검진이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예. 그, 그거 믿으실 거면 하지 마세요. 예. 나중에 뵐게요. 음. 좋은 밤 되세요. <laughs>